안녕하세요. 키좀바추는남자 Silkshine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힘드시죠? 저도 코로나 때문에 올해 파리 키좀바 여행을 취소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대신 아이트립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 팔천구백만 명이 다녀간 프랑스. 키좀바를 즐기는 사람들에게는 키좀바 메카로 불리는 바로 그곳. 아, 근데 프랑스 파리가 키좀바의 메카이지만 키좀바, only 키좀바로 파리를 가시는 분은 딱 한 사람 빼고 본 적이 없군요. 저도 당연히 낮에는 관광, 밤에는 춤 이렇게 생각하고 파리로 갔었습니다. 그만큼 볼 것도 많은 파리. 저와 함께 프랑스로 아이트립을 하시죠. 아, 여행에 앞서 주의할 사항이 몇 가지가 있는데 확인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프랑스 드골공항에 내리자마자 제일 먼저 주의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저도 당해서 오십 유로면 파리 일종까지 갈 수 있는데 무려 삼백 유로나 냈다는 사실. 드골공항은 접근성이 떨어져서 파리 일종까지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고 가기에도 쉽지가 않습니다. 환승도 해야 하고 그마저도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 오십에서 육십 유로를 주고 택시를 타는 게 제일 편합니다. 낯선 곳은 택시만큼 구세주가 없죠. 입국 심사를 마치고 드골 공항 내에서 택시 이정표를 찾아야 합니다. 바로 천장에 붙어 있어요. 당황하지 말고 주변을 인식하고 적응해서 천천히 찾아보세요. 그럼 보입니다. 택시 이정표가 가리키는 곳으로만 따라가면 택시 승강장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가다가 낯선 사람들이 친절하게 웃으며 접근하면 그건 백 퍼센트 불법 사설 택시입니다. 차 지붕에 택시 표시등도 없고 일반 승용차로 불법 영업을 하는 사람들이죠. 그러니 아는 척도 눈길도 주지 말고 빨리 지나칩시다. 택시 이정표를 따라가다 혹시 놓쳐서 밖으로 나오면 또 사람들이 들러붙습니다. 친절하게 접근합니다. 그럴 땐 무시하고 다시 공항으로 들어가서 천천히 다시 찾아봅시다. 그러면 택시 승강장을 찾을 수가 있고 손님에게 그리 친절을 베풀지 않는 진짜 택시 드라이버와 진짜 택시들이 있습니다. 순서를 기다려 트렁크에 짐을 싣고 주소를 알려주고 기분 좋은 파리 여행의 첫날을 누려봅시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일명 야바위 또는 강매하는 사람들이죠. 야바위나 강매는 특히 몽마르트 언덕에서 많이 보이는데 손목에 실 하나 묶어주고 돈 내놔라 하는 흑형들이 정말 많으니 손목 간수 잘 하시면서 무시하고 빠른 걸음으로 잽싸게 지나쳐가는 게 중요합니다. 야바위는 안 하면 됩니다. 야바위는 절대 하지 마세요. 오케이? 세 번째 주의사항, 동전은 필수로 챙겨야 합니다. 다른 의미로 화장실에 갈 타이밍이 생기면 크게 생각이 없더라도 쥐어짜서 꼭 해결을 해야 합니다. 공공 화장실이 없어요. 모든 화장실은 돈을 내야 합니다. 일 유로 전후로 내야 하는데 그리 깨끗하지가 않습니다. 제일 좋은 건 밥 먹을 때, 커피 한잔 할 때 꼭 볼일을 보셔야 합니다. 저는 볼일 보러 맥날에서 그닥 먹고 싶지 않은 것을 주문을 해야 했고 어떨 때는 마시고 싶지 않은 커피를 마셔야만 했습니다. 이때쯤 되면 우리나라가 정말 살기 좋은 나라구나 하고 생각이 절로 납니다. 네 번째로 체크해야 하는 것은 비위가 약해서 좀 지저분하고 냄새나는 것에 민감하다면 카오스웨이는 패스하는 게 몸에 이롭습니다. 재작년에 저와 같이 갔던 한 분은 피자를 만드시더라고요. 카오스웨이가 있는 그 지역은 클럽 밀집 지역이고 새벽까지 영업을 하는 곳입니다. 밤늦게 오고 가다 보면 돌아서서 볼일 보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인근의 노숙자들도 꽤나 많이 봤고요. 위생 상태가 안 좋습니다. 그러니 개인적으로 잘 판단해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지하철역 관련입니다. 먼저 저는 파리 지하철에서 화장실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냄새가 나는 지하철 역사가 꽤 많이 있는데 한여름에는 정말 심합니다. 여름 휴가철에 파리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지하철 역사에 들어가기가 쉽지 않다면 버스 여행을 강추드립니다. 개인적인 느낌으로 파리 하면 좀 더럽고 냄새난다는 인식이 저에게는 강하게 남아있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 일 위의 관광대국 프랑스, 그만큼 볼거리들이 많은데요. 다음 영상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키좀바추는남자 Silkshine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클릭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